오늘은 주식이 아니라 비트코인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자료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제목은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 또 다른 자산으로서의 가능성이라는 부제를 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산으로의 비트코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그런 자산들의 역사에 관해서 살펴보아야 하는데, 우리 화폐라는 것은 처음에는 금본위제가 시행되다가 금 얼마당 얼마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다가 돈을 더 풀게 되면서 금은 부족해지고 상대적으로 은은 많아지다 보니까 금본위제를 폐지하고 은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은본위제마저 폐지를 하게 됩니다. 옛날에 이렇게 실물과 현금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천구백 년도 후반 은본위제 폐지를 통해 현금의 가치는 이제 어떤 실물과 커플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금과 달러의 가치를 한번 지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금이 우리 실생활에서 많이 쓰입니까? 금 반지로도 쓰이고 반도체 칩에 들어가는 일부 그렇게도 쓰이지만 우리는 안전자산의 용도로 금을 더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에 비해서 달러는 사용할 수 있죠. 실제로 물건을 사는데 쓸 수가 있고. 그런데 이것이 만약 우리가 달, 달러 그 자체 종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 종이 돈은 종이 쪼가리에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거기다가 가치를 부여하기 때문에 달러가 가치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도 따지고 보면 반짝이는 그 돌덩어리에 불과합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가치를 마찬가지로 부여하다 보니 금의 가치가 현재 이르게 됐습니다. 비트코인은 금보다 원자재의 성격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인데 우리가 비트코인은 안전자산이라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이게 고위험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금 선물, 뭐 달러 선물 이런 것들은 선물이지만 안전자산입니다. 그런데 원자재 선물, 뭐 목재, 옥수수 그런 선물들은 고위험이라는 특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도 고위험 상품이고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대표적인 고위험 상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버블 차트를 보입니다. 버블 차트라면 보통 이런 형식을 보입니다. 이런 형식을 보이는데 이때 버블을 찍고 폭락을 한 다음에 다시 올라오는 이런 두 번의 피크 이상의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두 번, 이것이 잠시의 유행이었다면, 잠시의 그런 버블, 일 차적인 버블이었다면 이렇게 하고 계속 머물러, 계속 바닥을 깁니다. 곧 죽은 자산이죠. 이런 것들은 없어지는 자산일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없어지지 않을 자산의 경우에 이런 식, 이런 식의 버블 차트를 나타냅니다. 비트코인 차트가 이렇죠. 옛날에 십칠 년도 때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최근에 이렇게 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네, 이러한 없어지지 않을 자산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two peak 이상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비트코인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그 출시에 대해서 이렇게 따져보면 이것의 장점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후에 은행들이 이때 방만하게 파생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이라고 갚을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에게도 집을 살 수 있게끔 대출을 많이 해주고 거기에 따른 파생 상품까지 엮이게끔 하여서 은행이 망한 사건이죠. 대표적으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 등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은행의 잘못임에도 불구하고 세금으로 양적 완화를 통해 다시 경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서 일반인들은 엄청 박탈감을 느꼈겠죠. 은행들은 방만적으로 일을 해도 나라에서 구제를 해준다. 이러한 지금 모습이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 월가를 점령하라는 일반 시민들, 그리고 개미 투자자, 개인들의 이런 시위가 있었습니다. 이것의 일환으로 이제 또 사토시라는 이름을 가진 사, 사람이 비트코인을 개발하게 되는데 블록체인 기술 바탕에 비트코인을 만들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위기 때 이천이십 년 이후에 페드의 양적 완화는 똑같이 시행이 되었죠. 그리고 현재 그렇게 돈을 푸는 거에 따른 인플레이션도 지금 관찰이 되는 중입니다. 연준에서는 이것이 칠, 팔월쯤에만 해도 일시적이라고 했는데 지금 내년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거래의 신속성과 보안이 있습니다. 거래의 신속성이라면 특히 해외 거래에서 부각이 되는데 한국에서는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카드들을, 신용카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같은 경우 신용카드를 잘 발급을 안 해줍니다. 그 신용도 낮은 사람들은 카드 같은 걸 발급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프리카 이런 데서는 이 카드 같은 거 이런 걸 받을 수가 없겠죠. 뭐 시스템도 제대로 안 갖춰 있겠거니 아마 해외에 유학 가시는 분들은 페이팔 이런 거 많이 이용해 보셨을 겁니다. 페이팔 통해서 보통 거래를 하시죠. 외환은행을 통해서 거래를 하면 며칠씩 걸립니다. 이 이체가 되는데, 근데 페이팔을 이용해서 그나마 시간을 줄여서 보통 사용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바로 이체와 다시 받는 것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몇 날 며칠, 이, 삼 일씩 이렇게 카드 거래사를 통해서 이렇게 거래가 지불되고, 그래서 기-, 물건 파는 기업 입장에서도 좋겠죠. 해외 카드로 걸-, 결제를 하면 대금을 받는데 이, 삼 일 소요된다 이런 메시지 많이 받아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비트코인 같으면 바로 결제를 하는 순간 한 시간 안에 이렇게 바로 거래가 성사되고 대금을 지급받을 수 있으니 기업 입장에서도 훨씬 경제적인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먼저 달러의 위상에 대한 도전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은 이 달러의 위상에 도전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도 용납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십 년대 일본의 플라자 합의 등, 그리고 중앙정부에서 금지를 해버린다면 십칠 년도 때 박상기 장관, 최근에 중국에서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했죠. 이런 것들에 의해서 거래 자체가 아예 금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 활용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비트코인을 지금 사고 파시는 분들이 많지 이걸 직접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에 비하면 아마 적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페이코인으로 뭐 버거킹에서 결제를 한다, 뭐 페이팔에서도 비트코인을 도입했다 등 사용을 하는 경우가 일부 있기는 하나, 보통 그냥 비트코인 자체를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보다는 아마 시세 차익 등을 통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장기 투자하시는 분은 거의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통 시세 차익을 노린 트레이딩을 더 많이 하시는 걸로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받으려는데 이 가치의 심한 변동성이 그것에 장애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테슬라가 있겠습니다. 테슬라 경우 뭐 비트코인 일 코인으로 모델 쓰리를 살 수 있겠다고 했는데, 이때는 모델 쓰리가 오천만 원 정도였다면 비트코인도 오천만 원, 모델 쓰리 가격은 여전히 오천만 원인데 현재는 칠천오백만 원 가까이 비트코인이 올라와 있으므로 칠천오백만 원 정도의 가치를 주고 모델 쓰리를 사야 되는 등 이러한 가치의 변화가 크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산 가격이 상승하는 것과 하락하는 거에는 그 상승과 하락의 근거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비트코인은 뭐 매수 매도에 따른 가격 변화밖에 설명을 할 수 없습니다. 특히 미국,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장기적으로 주가가 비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실적이라는 것도 없고 뭐 달리 설명할 방법이 사고 파는 것밖에 지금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통과된 이런 이티에프 심사에서도 가장 논쟁이 되는 거리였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상승과 하락이 단순히 한 명의 말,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의해 이렇게 좌지우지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 최근에 눈으로도 지켜보셨죠? 그런 것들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비트코인 행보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십삼 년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신청했던 것이 최근에 시카고 마켓에 ticker를 부여받았습니다. ticker라 하면 한국의 같은 경우 개별 종목을 여섯 자리 숫자로 표현하는데, 미국의 같은 경우에는 애플은 에이에이피엘, 마이크로소프트는 엠에스에프티 이런 식으로 알파벳 세 개, 네 개 정도로 이렇게 부여를 받게 됩니다. name tag이라 보면 되겠죠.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 시카고 마켓이라는 메이저 주식 거래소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상장이 됨으로써 네, 최근 천육백까지 다시 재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이전 버블 십칠 년도 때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이에 그때 찍었던 버블 때와 달리 최근에는 기관들의 매수세도 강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관들이 매수를 한다는 점에서 그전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부각된 지 십 년이 채 안 된 자산이기에 데이터와 지표가 부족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지표가, 의미 있는 지표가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Fear and Greed 지수의 경우에도 주식과 달리 의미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너무 등락폭이 커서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김치 프리미엄이 있는데, 김치 프리미엄은 한국의 업비트에다가 해외 비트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거래 금액을 뺀 만큼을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올해 초에 상승 가도를 돌릴 때는 빈-, 김치 프리미엄이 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기도 했는데, 김치 프리미엄을 통해서 지금이 버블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지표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아직 데이터가 부족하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대중의 심리에 의존할 수밖에 어, 없다는 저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하나 주목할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위험 자산에 속함으로 주식과 커플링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 주식시장 위기 때 코인도 같이 짝을 맞춰서 위기를 겪는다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시죠. 이 번만 보시더라도 이천이십 년 저는 오 점 미만인 곳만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년도 초반, 십팔 년도 후반 이런 식으로 Fear and Greed 지수 오 점 미만의 경우가 세 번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보시죠. 주식의 경우도 저점이죠. 십팔 년도 초반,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코인도 보겠습니다. 코인도 마찬가지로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 삼월 때, 아, 비트코인 가격 변동 그래프를 못 가지고 왔는데 그 그래프를 보시면 이맘때 이십 년 삼월 때 나름 바닥, 그 다음에 십칠 년도 말, 십팔 년도 초 이때 바닥, 그리고 요때에도 나름 비트코인의 저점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즉 저점은 주식과 커플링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매도 타이밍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도 타이밍 역시 비트코인에 대한 데, 데이터나 지표가 부족하기 때문에 많은 자료가 있지 않습니다. 또 심한 변동성 때문에 전통적인 이십일선, 오십일선, 이백일선 이렇게 단기, 중기, 장기로 이렇게 주식을 볼 때 세 가지를 보게 되는데 이것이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기서도 매도 타이밍은 그냥 인간 지표, 피터 린치가 그랬죠. 칵테일 파티 이론, 남들이 환호할 때 팔고 나오는 인간 지표를 이용하는 것이 저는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보도되면 매도하는 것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버블의 대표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하지만 이렇게 두 번 상승이 있으면 이것은 없어질 수 없는 자산 또는 기업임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은 없어지지는 않을 자산인 것 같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추가로 매수 타이밍을 설명드리면 금융시장 위기 때 주식과 짝을 이루는 모습을 보이므로 이때 포트폴리오 중 고위험이기 때문에 소량 정도는 담아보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매도 시점은 공중파 티비 메인 뉴스에 나올 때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비트코인에 대한 평남의 생각 짧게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네, 추가로 제가 매수 타이밍에서 이 부분을 제가 빠뜨리고 나왔었는데 설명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매우 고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비율은 낮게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원자재처럼 행동을 하셔야 되고요. 원자재 보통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포트폴리오에서 사용을 합니다. 이 기준은 레이달리오의 All Weather, 그 외 여러 펀드들의 자산 배분 비율 등을 참조하여 이렇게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잡코인, scam이라 하면 사기가 짙은 그런 코인들을 얘기하는데, 즉 잡코인이나 scam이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저는 이 두 가지만 추천합니다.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메이저 코인, crypto, 코인 같은 말입니다. 그러한 코인들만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